이상하게 이게
응?
위치가 자꾸 들리더라.
잘 안 되나? 툭 앞에 왔나?
어, 보고 있다. 여기 길 앞에 오고 있다. 오빠, 왜 여기 벌레 없어?
어? 어디 모자에?
여기 모자 여기
별로 없는데?
드르르 같은데.
없어요. 이따가 날라갔나봐.
가자.
응.
잠갔어?
네. 야, 여기 있다, 김야.
열쇠는?
이거 도마뱀 올라갔었나 보다.
우와. 응.
소름. 발 뜨겁다. 오, 신발이 햇빛에 데워졌다.
맞다, 맞다. 갈게.
같이 가자.
어, 사장.
អូនអើយសក់
나ម្ដុំកន្លែងជួលកង់ហ៎ពូ ចា
어? 나 마스크 안 끼고 왔다.
ណា
없어, 가방에. 아, 깜빡했다, 씨. 나중에 가는 길에 뭐 하나 사지, 있으면.
이거
어?
간장 천불이래.
와, 비싸네. 아, 그 정도 하겠?
딱은 아니지만은 그 정도래.
응.
꽝. 8시 반까지.
충분하지.
응.
응.
5불.
응. 이거 툭툭 계산해야 된다, 이거.
원래 맞다.ខ្ញុំគិតលឿនទៅទៅអស់មក
6000.
근데 봤어.
난 갖고 왔는데.
괜찮아, 나만.
김야, 나 약국 가서 마스크 좀 사고 올게.
알겠어.
저 가까이 있다.
응, 갔다 와.
스스라이. 짱띵 마스크. 아, 썸모이. 알코올이 없네.
យកពួកអី
니 톰, 어때? 니, 아,
អូយកនេះ ធម្មតា ចាចេះខ្មែរច្រើន
토마다. 어때? 크마이 띠띠.
ចេះតិចតិច អូនជនជាតិអី កូរ៉េហ៎ អចិន
<laughs> 아, 진짜, 꼬레. 진짜 꼬레. 어때?
ហ៎
어쩐 때, 그냥, 꼬레.
អចេះ ចិនចេះច្រើន
꼬레.
យកពី
모이, 선모이.
អូខេចាអរគុណ
콘치라.
나 먼저 갈게.
뭐라 <laughs> 마셔야지. 어디 가는데,
나 쫓아와요.
아, 알았다.
가보는 끝이랑.
아, 놀래라. 나 진짜 먼저 간 줄 알았다, 이거. 어이, 다리 올리 왜 이렇게 불편하다. 와, 자전거 없으면 없네. 야, 김리야, 오랜만에 타니까 시원하고 기분 좋다, 야. 앙코르와트 가면 더 재밌겠다. 야, 자주 타러 가자.
잘 보내줬어, 아저씨가.
할인해줬네.
다 볼지?
자전거 좋다. 잘 나간다. 부드럽다, 야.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아, 알았다. 밥 먹으러 가자. 제가 아직 아침밥을 안 먹었거든요. 배가 좀 많이 고프네요. 편집 작업을 마무리한다고 좀 늦게 나왔어요. 원래는 아침 7시에 나오려고 했는데 어째저째 하다 보니까 10시가 좀 넘어버렸네요. 오늘 김미에게 프로포즈 할 건데 많이 떨립니다. 긴장되고, 아니야, 긴장되고 그런 건 없는데 좀 부끄럽다, 쑥스럽다, 그런 느낌이 있어요. 김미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자신이 있어요. 김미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쑥스럽네요. 하여튼. 와씨, 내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이 자전거 내리기 힘드네. 김미야, 자전거 좋다. 야, 엄청 좋네.
맞지? 나중에 우리 자전거 하나씩 사면 되겠다.
재밌겠다, 그러면.
시간 날 때 뭐 어디 다 놀러 가는 게 좋다.
행복하다, 야. <laughs> 좋아. 기분 좋아. 노래는 너무 기분 좋은데.
들어가.
이야, 코코 나왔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대박. 맛있게 드세요.
네? 니야 왜 안 먹는데? 니 먼저 먹어라.
똑같이 나오는데 같이 먹자.
아, 그래.
대박.
이게 맛있어요. 소고기 조림이랑 빵을 이렇게 묻혀서 먹는 겁니다.
응, 찍어요.
짭짤한 게, 약간 단맛도 있고, 맞지? 단짠단짠의 조합을 보여주는 맛이지.
맞아. 여러분, 오빠가 이거, 제가 이거 오빠 발꿈치랑 똑같다고 똥똥한다고 오빠가 아닌데요. 그러니까 봅시다.
자.
똑같구만. <laughs>
뭐야? 나 살 많이 빠졌대. 지금 운동한다.
똑같잖아.
아니, 왜 내가 주는 오빠 배부르다, 야.
아, 맞다. 내 거다.
그래.
이거는 버려요?
아니?
내가 다 먹을, 아, 아니.
다 먹어도 돼.
진짜?
응.
난 돼지야. 진짜 안 먹어?
오빠 에어폰 가져왔어?
에어컨?
에어폰.
에어컨 갖고 왔지.
음악 들으면서 자전거 타는 거 재밌잖아.
내 위험하잖아.
에? 뭐가 위험한데?
에, 위험해. 사고 나면 어떡해.
한쪽만.
에, 안 해. 위험해. 안 돼.
에?
안 돼요.
아닌데?
괜찮아?
어.
걱정되는데.
그래서 한쪽만 하는 거야. 한쪽은 들리려고. 한쪽은 음악 조금 살살 듣는 거야.
일단 타고 가면서 생각해보자.
나 마지막에 한 입만.
원샷.
껌멍. 자.
어디다 버리게? 여기다 버리고 가야 되는가요?
응. 이거 내 거야? 아, 이거 오빠가 줘.
똑같이 생겨가지고 잘 모르겠다.
네. 지금 아점을 맛있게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I'm barely getting by. Got a heavy load that's trying to break my mind. Can you tell me what you see? Maybe help me up this wall that's been blocking me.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Hey, hey, getting closer every day.
햇빛 있는데 놔두자. 타이어 터지는 거야, 뜨거워서.
빨리 금방 한다.
알았다, 가자.
우리 이거 안 팔랐다.
네? 선크림?
어.
나 까먹었다, 야. 잉어 아이가, 잉어.
크다.
와, 엄청 크네. 와, 나 이렇게 큰 물고기 처음 본다, 야.
어, 나도
와, 이렇게 크노. 대박이다.
이런 거 많은 고기가 본 적 있는데 좀 이만큼?
아.
근데 이거 대박 크다. 허벅지만큼이야.
와, 맛있겠네.
아이 참. 여기 원래 배런병 아니었으면 꽉 차 있겠지.
그렇겠지. 앙코르와트 인기 많다, 이거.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가지고 앙코르와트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가 만들어요.
하루 30불?
어.
오, 좀 비싼 것 같은데?
일주일 72.
일주일엔 72불이고. 그럼 일주일 짓거나 가지고 내일 또 자전거 타고 놀러 올까?
진짜?
재밌네.
일주일 거 사면 32불이고 한 달 동안 시간 있어. 그리고 10일까지 볼 수 있대. 7일 샀는데 10일까지 들어갈 수 있대.
갑자기 계획이 없던 야, 이 티켓을 되게 좀 코팅도 되고 좀 멋있게 만들어주네. 기념으로 삼으라는 건가?
그거 잃어버리면 끝이에요.
알겠어요.
응.
조심할게요.
자, 내가 아무도 알려.
아, 아니야. 가방 내가 볼게.
이거, 와.
잘생겼지?
<laughs> 나 들어가서 수영하고 개랑 놀고 싶다.
에? 진짜?
재밌겠다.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배고파서. 김이 물고기 좋아하는데. 먹는 거. <laughs> 왜? 이쁘다 안 봐도 된다.
잘생겼.
하하하. 이쁘다니까. <laughs> 잘생겼다.
가자. 자. 바로 앞에 있는 길에 가자. 거기 시원해, 그 길.
가자, 가자. 알지, 알지?
좋아요.
가보자, 가보자.
Lost track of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forgot what I was chasing. Spent so many nights living out at sea that my heart is gone vacant. And everybody who was close to me all stayed on dry land. So now I'm driving back on Interstate West. I just gotta feel something. Not gonna wait till the morning, because something's gonna change my mind. I don't wanna change my mind. Oh, I wanna stay right here, right here, chilling with my friends for another year. I would walk away from the spotlight for the
너무 높아?
지금 너무 높지 않은데 이렇게 하고 싶다.
좀 낮은 게 편하다, 이거.
그 등이 이렇게 되고 싶어.
아, 불편해.
이렇게 되니까.
어깨 아파.
응. 물 빨리 마시고 싶어요.
가자, 가자.
마시면 맛있겠다. 난 나무 냄새 너무 좋다. 그 느끼다 아이가 그 향이.
풀냄새, 이거.
풀 아니야. 지금 많이 없어.
<laughs>
근데 계속 다 보면 느껴. 나무 자연 냄새.
이거 왜 이렇게 해놨지? 차 들어가지 말라고 해놓은 건가? 김면 내려서 와. <laughs>
<laughs>
잘하네.
진짜 세 개?
두 개면 안 되겠나? 나는 지금 다 마시고 안 먹을래.
건. 자, 오빠 한숨만.
고마워. 와, 시원하다. 와, 대박. 하늘을 날고 있는 기분이야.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녹는 게 좀 낫는 것 같다.
맞지? 페달 밟기가 편해. 의자가 높으니까.
다리가 너무 안 풀려.
그래, 막 오리같이 이렇게 된다.
계속 계속 이렇게 하는 것 같다.
잘 밟을 수 없어.
의자가 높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맞지?
맞아.
Where you from? From Korea?
꼬레.
Ah, Korea.
저쪽 꼬레.
Where you go? You go far?
그 뭐지? 아, 앙코르와트.
Yeah. Angkor Wat, yeah.
맞다. <laughs> 면 티켓.
You buy ticket, right? Main ticket for 1 year or something?
나 썸봇 면. 어때? 프람펄 싱하이.
7 ថ្ងៃ Ah, okay.
바. 아.
Okay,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Yeah.
속서바이.
Bye bye. Have a good day.
아따, 시원하다, 야. 기분이 너무나 상쾌하군요. 약간 이 초록색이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가? 와, 오르막 빡세네. 후, 힘든 오르막 뒤에는 기분 좋은 내리막이네. 뭐야, 막혀있네. 아, 아니네. 아, 맞네. 아, 일로 가지 말라고. 여기 또 길 있구나. 앙코르와트야, 내가 간다. 기다려라. 가자, 가자. 아까 전에 막혀있던데, 뭐 빨간 끈으로.
아, 시원해. 오랜만이다. 오빠 왼쪽이야.
아, 알았어요.
아유, 아유, 아유. 앙코르와트 도착했어요.
여기야?
시원하다.
좋네. 약간 내가 파란색이 된 느낌이야. 시원하고 기분 좋은 색깔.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또 할 말이 있어.
아, 이거 줄까? 뭐 할 말이 있는데.
자, 아니야.
잘생겼다고?
이제 역사 시간이야.
뭔 역사 시간이야. 재미없다. 빨리 가자.
아, 이제 좀 <laughs> 그래, 여러분들 들어보고 싶을걸?
공부 안 좋아한다. 그래?
저는 대단하지.
대단하네. 솔직히 잘 모르겠다 들었는데.
나도 막 말했다.
아, 가자.
재미없다.
<laughs>
나 앙코르와트 처음 볼 때 5살이었어.
와, 완전 귀여운 애기였네.
새록새록하네.
좋지, 어릴 때 새록새록한 기억들은.
시간 날 때 같이 자전거 타고 갔어. 지금까지도 아직 다 안 지웠거든.
<gasps> 진짜.
어느 쪽이 아직 그 뭐 디자인 같은 거 아직 다 안 했어. 크잖아.
짓다 말았네.
사원마다 뭐 그런 역사 다 있지.
맞다.
가이드 다 알지.
와, 여기 그냥 세워놓고 가도 되겠나?
어.
뭐 캄보디아 사람이 된다니까. 아무도 안 갖고 가겠죠?
응. 원래 뭐 잠기는 것도 있으면 더 좋지. 근데 괜찮아. 그냥 하자. 그래 먹고.
បងថតនេះថតអីណា ចង់និយាយថាបងថតនេះលក្ខណៈមិនដែរយកទៅធ្វើអីដែរ
자. ពួកខ្ញុំថតយកទៅធ្វើ vlog ចា
ធ្វើ vlog ហ៎ ធ្វើ vlog អីផ្សេងផ្សេងគេអនុញ្ញាតទេបាទ
김야, 이제 우리 어디가?
자, 근데
작은 링? 가보자.
아,
Getting closer every day. Hey, hey, every day.
사원이 참 웅장하게 생겼네요. 깔끔하니까 보기 굉장히 좋습니다. 힐링도 되는 것 같고, 좀 피곤해 지치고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이런 데 와가지고 자전거도 이렇게 타면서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보내고 걷기도 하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더울 때 오면은 안 되고 좀 선선할 때, 그때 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이 한 4시 반 정도 되는데 지금 이 시간대 와가지고 오토바이도 괜찮고 지칠 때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일로 가노? 김야 왜 일로 와? 이건 뭔데?
사원 들어가.
미스.
예수와
여기는 영상 찍는데 아무 뭐라 안 해.
그런 거기 앙코르와트만 그런가 보다. 바얀은 얼굴이 이게 앙코르와트보다 작았네. 나 더 큰 거 기억났는데 더 작았네.
에, 딱 봐도 더 작아 보이는데?
아, 더 작네. 아, 저기 위에 돌 봐봐.
어디? 와, 얼굴 있다, 얼굴. 잘 안 보이지만.
Call my number, call my name. If you wander back again. Call my
가자, 자전거 타러 가자. 이제 산에 가면 되나 바로?
응. 사원은 역사 관심 있는 사람만 재밌지. 보통 사람들은 그냥 와서 이 자연을 좋아하는 거지.
그렇겠다.
시원하니까.
네, 가족들이랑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시간 보내고.
응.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여기가 이제 푸놈 바큼 끄라움인가? 뭐지, 김이야?
눈 바카인.
푸놈 바카이.
바카인산. 내가 어렸을 때 5살 때 또 여기 계단 있었거든. 근데 지금 땅 같은 거 보여. 원래 올라가서 북 view가 보일 수 있는 거. 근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너무너무 높아. 닫았지. 위험하니까.
지금 우리 가는 건 높아?
아니, 안 높아. 산이.
금방 가? 한국에 온 것 같다. 한국에 이런 산 많은데.
맞지? 맞지? 아니, 나 한국 가본 적 없는데.
<laughs> <laughs> 영상으로 많이 봤다, 이거.
맞나? 이렇게 해야지 맞나? 그래도 보통 사람들은 여기 올라와서 일출? 일출이나 노을 보는 거야.
여기 해가 아직 반짝반짝거리는구만.
응.
조금 있으면 질 것 같은데. 와, 김내 봐봐.
어.
대박이다.
응.
아, 이쁘다. 김내 저기 앙코르와트 있다.
알려주지. 이미 알았어. 알려줘서 고마워.
알고 있었어? 아. 김내 봐봐. 시내랑 앙코르와트랑 가까워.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그러네. 몰랐다.
<laughs> 캄보디아 사람으로서 이렇게 찬란한 유적지를 보면 어때? 후손으로서.
엄마 올 때는 와, 와, 와 이랬는데 요즘은 그저 그래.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And let all the elders say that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 found. Yeah, this is my love for you.
노을 바로 찔 때마다 직원들이 손님들한테 알려주는 거야. 내려가세요. 어두워져요. 근데 내 생각은 빨리 퇴근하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빨리 집에 가야 되니까.
장난.
김내 같이 가자. 뭐 뛰어가나 없이. 어? 뭐 1등. <laughs>
올라가대. 꼴등이었잖아.
그래, 가자. 1등 가자, 1등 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뛰어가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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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laughs> 와, 드디어 자전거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건.
꼰치란. 아, 나의 목표는 2층이었는데.
당시 갔다 온 게.
아, 화장실 갔다 와. 김미에게 반지를 줘야 하니까 이거는 여기 의자 밑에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좁으니까 옆에 치워놓고.
나 이거 제일 좋은 거. 나 해산물 좋아해.
어? 맛있겠다. 새우도 들어있고, 뭐고, 이거 오징어가 화이트네. 맞네.
아, 이거 살 없어졌어.
어?
나 여기에 올리는 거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조개 살.
직접 하는 거 맞지? 근데 없어.
그래, 뜯어먹는 맛이 있다, 이거 맞지?
어, 근데 따졌어.
먹을 줄 아는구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어요.
고마워요. 이거다, 이거다.
응?
이렇게 올려야지. <laughs> 그 느낌이 맛있잖아.
아, 우리는 만난 지 1년 좀 넘었잖아, 이제.
그런 거 같아. 한 이렇게 볼까?
와, 373일이네. 1년 동안 오빠야 만나면서 어땠어?
좋았지.
뭐가?
처음에는 우리 좀 짧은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빨랐다고 생각해.
음,
한 달쯤 만나고 유튜브 같이 시작하게 됐잖아.
음,
맨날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찍잖아. 맨날 생각하고 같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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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오빠도 맨날 편집하고 맨날 오빠 만나니까 좋았지.
음. 즐거웠다. 나는 행복했다, 그때도.
우리 1년 동안 얼굴 안 보이는 날은 있나?
거의 없을걸?
하루가 있을 것 같아. 그때니까 아파가지고
나는 1년 동안 만나면서 김이랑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행복하게 지내기도 잘 지내고, 그러면서 더 끈끈해지고, 또 서로 알게 되고, 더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 더 알아갈수록 좋아졌다고 해야 된다.
더
그런 것 같다.
제일 행복한 시간이 있어.
나? 지금 이 순간. 늘 행복하지, 함께하면.
진짜?
나 진짜 항상 김이랑 함께하면 행복할 것 같다. 늘. 진짜. 지루할 틈이 없을 것 같아.
아, 우리 너무 재밌게 잘 놀았잖아. 집에도 맞지?
<laughs> 잘 놀지, 우리.
애 서로. 오빠도 나 오빠 처음 볼 때 와 상남자 같다 같은데 놀 때 애기 같다. 다 놀아.
내가 무슨 얘기고.
에이, 인정해요.
뭐 인정해.
인정하세요. 근데 제일 힘들고 우울하는 거 우리 싸울 때 좀 무섭고 더 잘 지내고 싶은데 잘 안 맞는 거고 물론 내 탓이도 많고 아빠 탓도 또 있지만은 근데 서로 이해하고 얘기하고 돌리고 하는 거 좋아.
음, 음. 맞아. 나도 그래서 좋아. 안 싸울 순 없으니까. 서로 안 맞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김이랑 이야기해서 맞춰나가고 그런 것들이 참 좋았다. 1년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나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다.
음.
그래서 말인데, 짠! 뭔지 아나?
설마.
그 설마가 진짜야.
진짜야?
응, 열어봐.
뭐야? 아, 진짜.
손 또. <laughs> 다시 구걸하고 오셨네. 중요한 순간인데.
아, 이게 로망스야. 웃긴 상황이야.
아유, 어떡하면 좀 드릴까?
프로포즈 중인데 돈 달래.
자, 드리자.
중요한 날이니까.
자, <laughs> 행복해요?
너무 행복한데 아까 너무 감동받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손 좀 주세요.
<laughs>
끊겼다 감정이. <laughs> 어떡해.
깜짝 놀랐다.
아니 근데 어떻게 샀어? 이게 뭐야? 다이아야?
다이아야. 이게 뭐 매달 주식 10만 원씩 넣었었잖아.
어쩐지 내가 알고 있어서 오빠가 진짜 맞아?
그거 다 팔았어.
왜 그렇게 하고 싶은지 그렇게 계획이 세웠어?
그렇지. 돈 조금씩 모았지.
아, 어떡해. 나 반응 괜찮아? 아까 너무 끊겼어. 아저씨가 돈 달라고 하니까.
잘했어. 고마워. 좋아해줘서.
그동안 <laughs> 그죠?
자, 짠.
좀 더. <laughs>
잘 안 들어갔네. 자.
고마워.
아.
아니 근데 나 패물인데.
<laughs> 가발 쓰고 오지. <laughs>
나 가방 쓸 때 고백해줘야지. 장난아 장난. 아니 이런 거까지. 근데 어떻게 샀어?
그냥 반지 파는데 작은 데 가고 큰 데 같이 일부러 사기 안 칠 만한 거 가가지고 이제 쩡찐찐찌음 프람모이 하섭 돌라 쩡찐 뭐 그래가지고 막 달라고 했지.
그렇게 정확하게 한다고? <laughs>
그래갖고 막 보여주대. 그래서 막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해가지고 샀지.
근데 왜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그때 네가 바닷가에서 산 반지 있잖아.
아, 와.
그거 있던 거 갖고 갔지. 그거.
와, 내가 몰랐다. 근데 어쩐지 내가 이런 줄 알았다. 이런 줄 알았다. 나 그때 앙코르와트 티켓이나 뭐지? 마스크나 물병 찾지도 오빠 가방 찾고 에이, 뭘 볼 것 같은 느낌은 무슨 뭐지 했는데 와, 뭐야.
행복해? 고마워.
우리 같이 결혼하자.
행복해줘서. 그래.
고마워.
아.
나 밥 못 먹을 것 같다. 너무 행복해가지고.